충남도 당위원장직을 내려놓는 문진석 의원. 그런데 하루 뒤 페이스북에 짧지만 의미심장한 한 줄을 남겼습니다. 모르면서 떠드는 것은 죄악입니다. 믿지 못하는 것은 더 큰 죄악입니다. 이 한 줄이 정치권을 술렁이게 했습니다. 문 의원은 최근 충남도당위원장 사퇴 의사로 충남지사 출마설의 중심에 서 있습니다. 그런데 출마 여부는 명확히 밝히지 않은 채 SNS에 이 글을 올렸죠. 단 23개의 짧은 문장, 하지만 그 속에는 두 가지 신호가 숨어 있다는 분석이 나옵니다. 모르면서 떠드는 것은 죄악입니다. 믿지 못하는 것은 더 큰 죄악입니다. 문 의원의 속내는 무엇일까요? 첫 번째는 언론을 겨냥했다는 해석입니다. 위원장직 사퇴 직후 언론이 앞다퉈 문진석 충남지사 출마라고 보도했죠. 모르면서 떠드는 건 죄악이라는 문장은 확인되지 않은 보도에 대한 불만과 경고로 읽힙니다. 두 번째는 당내 경쟁자를 겨냥했다는 분석입니다. 문 의원은 과거 양승조 전 충남지사의 비서실장을 지냈습니다. 양 전 지사 역시 출마 가능성이 거론되는 상황. 믿지 못하는 것은 더 큰 죄악이라는 말은 과거 한솥밥을 먹었던 동지에게 서로 의심하지 말자는 뉘앙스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. 결국 이 짧은 멘트는 언론의 추측성 보도에 선을 긋고 동시에 당내 경쟁자에게 보내는 신경전 메시지일 가능성이 큽니다. 문진석 의원의 짧은 글 한 줄, 하지만 그 안에는 출마설과 당내 경쟁 구도를 둘러싼 복잡한 정치적 신호가 담겨 있었습니다. 또한 문 의원의 복잡한 속내를 함축한 표현으로도 해석됩니다. 충청메트로가 전해드렸습니다.